우리에게 비춰주실 것입니다. 우리 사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사 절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있는데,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 보면 이 사 절에서 뭘 지금 얘기하고 있냐면, 하나님의 생명의 빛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해야 하는 이유를 지금 여기서 얘기하고 있어요. 여기 이유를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사 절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셨기 때문에, 주께서 꺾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즐거워해야 된다라고 오늘 여기 사 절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세 가지가 나오죠. 멍에, 채찍, 막대기 이렇게 나오죠. 지금 여기서 지금 이 세 가지는 뭘 얘기하고 있냐면 죄가 주는 고통을 지금 상징하고 있어요. 우리의 원수 사탄이 우리의 어깨에 지금 짊어져준 죄의 고통을 지금 여기서 상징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이러한 죄의 고통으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즐거워해야 된다. 오늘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사 절 끝부분에 뭐라고 얘기해요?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습니다. 우리의 이 죄의 그 무거움, 멍에들을 하나님께서 꺾어주셨는데 어떻게 꺾어주셨느냐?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해주셨다. 오늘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미디안의 날이 어떤 날일까요? 미디안의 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부분은 사사기서예요. 사사기 여러분 보면 사사기에서 누가 나오냐면 기드온이 나와요. 기드온은 겁이 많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사사로 들어 사용하시려고 하니까 이 사사, 사, 기드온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을 시험하잖아요. 양털 가지고 시험하잖아요. 그, 그 정도로 겁이 많았던 사람인데 그 기드온을 하나님께서 들어서 사용하셔서 기드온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해요. 이제 미디안과 전쟁을 하게 됩니다. 미디안과 전쟁을 하는데 미디안의 군대가 얼마나 많이 왔는지 사사기 칠 장 십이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가 많은 같은지라 이렇게 얘기해요. 미디안 사람들이 지금 이 공격을 해왔는데 미디안 사람들만 온 게 아니라 아말렉, 동방의 모든 사람들 연합군으로 온 거예요. 그 연합군의 숫자를 하도 셀 수가 없으니까 메뚜기 같다, 모래알같이 많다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지금은, 지금은 전쟁이요. 물론 사람의 숫자도 중요하지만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 보면서 느끼는 건 뭐냐면 러시아는 숫자가 많죠. 사람이 죽으면 계속 충원해요. 근데 우크라이나는 어때요? 한계가 있는 거예요. 물론 이 숫자도 중요해요. 그런데 현대 전쟁에 있어서 중요한 건 뭐냐면 무기의 수준이에요. 무기의 수준. 무기가 현대식 무기를 누가 더 가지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볼 수 있는 게 어디냐면 이스라엘과 이란의 지금 싸움이에요. 이란 숫자 훨씬 많아요. 그런데 지금 이란을, 이란을 돕던 수많은 그 무력 조직들이 힘도 못 써보고 패하는 이유는 뭐냐? 무기 때문이거든요. 최신식 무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고대 근동에서는 물론 무기도 중요하지만 그때는 뭐가 중요하냐면 사람의 숫자. 우리 쉽게 말하자면 쪽수가 정말 중요해요. 쪽수가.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면 미디안 연합군의 숫자는 얼마예요? 모래알같이 많아요. 여기에 대적하려면 한 명이라도 더 아쉬운 입장이에요. 지금 기드온이 데리고 나간 군대의 숫자가 몇 명이냐면요, 삼만 이천 명이에요. 그 수많은 사람과 지금 삼만 이천 명이 싸움하기에도 너무나도 부족해요. 오히려 더 충원을 해야 될 그런 상황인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야, 이 숫자도 많, 많다, 줄여라 얘기를 해요. 결국 몇 명까지 줄이죠? 여러분 잘 알고 있듯이 삼백 명까지 줄이잖아요. 그 삼백 명 대 수없이 숫자를 알 수 없는 그 미디안의 연합군 전쟁을 합니다. 그런데 그 전쟁의 방식이 칼로 싸웠나요? 활을 쏴서 싸웠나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방법이에요. 우리로서는 이게 이해가 안 되는 방법이에요. 그냥 그 횃불 단지 그 항아리에다가 숨기고 나팔 불고 끝이었어요. 하나님의 방법에 그대로 순종해서 그들이 싸웠어요. 그런데 그 결과는 어떻게 됐어요? 미디안을 대승을 거두는 그런 싸움을 했거든요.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주는 거예요. 전쟁은 너희들의 능력과 너희들의 숫자에 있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야 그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미디안으로부터 구원받은 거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다. 그걸 하나님께서 가르쳐주고 계시는 겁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그렇다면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은 두 가지예요. 감사해요.
영원한 생명, 세상의 그 무엇과 그 가치를 바꿀 수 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구원의 은혜를 펼쳐주셨는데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해야 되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그 구원의 은혜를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 땅 가운데 육신을 입으시고 오셔서 우리가 당해야 될 그 모든 고통을 그분이 다 감당하셨어요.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될 고백이 있어요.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나를 사랑하셔서 그 수많은 고통까지도 감내하신 주님 사랑. 그 고백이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오늘 이러한 사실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에서 이제는 어, 살펴보려고 하는 건데요. 그게 뭐냐면 그 은혜를 베푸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거든요. 그날을 기념해서 우리는 지금 성탄절을 지금 보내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 땅 가운데 오신 주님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오셨는가, 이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살펴봤으면 해요.